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요 딸기 팬케이크, 딸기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오늘은 자 먼저 휘핑크림을 뿌려줄 건데요. 이렇게 예쁘게 돌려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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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아주고요. 다음 위에다 예쁜 딸기를 올려줄 거예요. 짜잔! 여러분 어때요? 예쁘죠? 다음에 이렇게 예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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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 자, 다음에 최대한 예쁜 딸기를 해나 올려줄게요. 자, 다음 안으로 쏙. 다음 또 예쁜 딸기 딱 하나. 짜잔! 여러분 예쁜 컵케이크가 완성됐어요. 여기다가 토핑. 자, 토핑 딱 두 개. <laughs> 토핑. 자, 예쁘게. 자, 이런 식으로 예쁘게 식으로 예쁘게 만들었는데요. 여러분은 어떤 컵케이크가 제일 예쁜가요? 저는 이 중에서 음, 얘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잠깐만요. 자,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내가 제일 예뻐하는 건 먹으면 안 되고. 음. 잠시만요, 여러분. 자, 여러분. 지금 아이스크림이 되어 있는 컵케이크가 완성되었는데요. 지금 여러분 딸기를 안 올려도 될 정도로 큰 컵케이크가 <laughs> 완성되었네요. 여러분 안 먹었어요? 자, 여러분 먹을 때는 꼭 이걸 벗겨서 먹어야 합니다. 자, 아, 동물선생 그림인가?
응, 동물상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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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역시. 여러분, 제가 이게 좀 소금을 더 뿌려야 될 것 같아요. 자, 소금 뿌려볼게요. 그럼, 안녕! 네, 잘했지?
응.
어?
끝.
어?